활용 문제. 요 색깔 칠해져 있는 넓이를 구하는 건데 인수분해를 이용할 거야. 봐봐. X에서 더하기 2로 늘어났지. 그럼 x 더하기 2. 그러니까 사각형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세로는 x에서 3만큼 줄어들었으니까 x 마이너스 3. 그게 50이라 그래요. 넓이가. 어? 그렇게 한 게 50이라 했을 때 x를 찾아라는 거거든. 넌 50 하면 전개해가지고 50까지 넘겨주면 x제곱 마이너스 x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6은 0 이렇게 나와. 그걸 다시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7, x 마이너스 8 이렇게 될 거거든. 근데 하나는 마이너스 7이고 하나는 8이 되는데 변길이, 똥길이, 변길이 음수 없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7은 버리고 그리고 3 이상이 돼야 되지. 왜냐면 아니 x에서 우리가 이게 줄어든 게 3이니까 3 이상이 돼야 되거든. X는. 그래서 x의 값은 8, 8. 응? 그래서 답이 8. 아니 8이라고 8. 손 위에 있는 8.